자, 반갑습니다. X입니다. 여러분, 바나코인이 하락하는 가운데, 자, 반갑습니다. X입니다. 여러분, 바나코인이 하락하는 상황에서 굉장히 심적으로 힘드실 텐데요. 제가 한 가지 중요한 전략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현재 하락하고 있는 상황 맞습니다. 하지만 소위 말하는 개미털기라고 말씀드리면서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는 말처럼 마냥 손 놓고 바라보는 것이 아닌 대응을 통해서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현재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의 평단가를 알지 못하지만요. 여러분들이 15,000원 이상 매수를 했다면 사실상 이 코인이 상승을 해서 15,000원까지 상승을 하더라도 실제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을 얻기란 어렵습니다. 현재 가격이 11,300원 정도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이 가격까지는 확실하게 올라갈 겁니다. 문제는 여러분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그 이상일 경우인데 그때는 사실상 매도 시점을 놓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정보를 알고 있다면 당장 매도를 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새로운 종목을 통해서 수익 실현을 시켜서 나아가야 되는 상황인데요. 기존에 보유 중인 종목은 물타기를 하거나 손절을 고민하여 새로운 기회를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그러면 현재 종목의 손실이나 본전 회복을 노리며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사실 요즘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텔레그램 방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 생각보다 참여율이 낮더라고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 이유가 저의 입장만 생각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한 것 같아요. 솔직히 저라도 손실을 본 상황에서 이러한 정보를 준다고 해도 믿기 어려울 겁니다. 그 기회조차도 의심스럽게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보시면 2만 명 이상 입장하여 그 정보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내가 세력이라면 여러분들처럼 많은 사람들이 높은 가격에 사버린 물량을 절대 고점에서 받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매수 심리가 강한 구간은 이미 지나갔고 그 가격까지 절대 끌어올리지 않죠. 세력들이 원하는 가격에선 털어낼 수 있는 물량을 만들고 다시 가격을 내리기 시작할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요, 개인들이 많이 물린 가격을 절대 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가격이 상승을 하고 하락하는 것이 단순히 조작이나 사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보와 전략을 잘 인지하고 세력의 입장에 서서 매도 타이밍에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는 본전 회복을 넘어서 더욱더 전략적인 접근을 위해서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코인 가격이 많은 악재로 출렁이고 있는데요. 단순히 이 상승을 기다리기만 해서는 절대 손실을 만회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 모든 전략적 정보와 구체적인 대응 방법을 통해서 지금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공유드리려고 하는데요. 물론 공짜고요. 금전적인 요구 일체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4681-8425로 바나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의 포지션에 맞는 대응 전략과 최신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빠른 대응은 여러분들의 투자 결과를 바꿀 열쇠라는 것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장이 급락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갑작스러운 하락에 많이들 당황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도대체 무슨 이유로 시장이 이렇게 출렁이는 걸까요? 오늘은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최근 미국에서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한 문제인데요. 이게 코인 시장과 왜 연관이 있을까라는 고민이 있을 겁니다. 이게 왜 코인 시장과 연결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글로벌 경제 불안성을 증가를 주며 높은 관세는 국제 무역을 둔화시키고 이는 전반적인 경제 성장에 악영향을 줍니다. 그렇게 되면 투자자들은 더 안전한 자산인 금이나 달러로 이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로 트럼프의 정책이 중국과의 무역 전쟁을 촉진시킬 경우 중국 정부가 암호화폐 시장을 더욱더 규제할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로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투자를 보류하거나 축소하여 시장 유동성을 낮춰서 가격 하락의 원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든 대규모 해킹 사건도 시장 하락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비트 등 대형 거래소 및 프로젝트가 연이어 해킹에 대한 공격을 지금 받으면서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런 해킹 사건이 연이어 발생하면 투자자들은 보유 자산을 거래소로 인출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결과론적으로 거래량이 감소를 하고요. 시장 유동성이 추가로 낮아지면서 가격은 더욱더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잠시 여러분께 유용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평소에 게임을 즐기시나요? 저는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을 자주 하는데요. 그런데 게임을 하면서 코인을 채굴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게이머 붐을 켜놓고 게임을 하면 자동적으로 포인트가 쌓이는 시스템인데요. 저도 한 판만 플레이를 했는데 무려 2000점이나 쌓였습니다. 쉽게 말해서 다들 아시는 캐시워크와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퀘스트 미션도 굉장히 간단하고요. 대부분 게임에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출퇴근을 할 때 지하철에서 모바일 게임을 하면서 포인트를 차곡차곡 모으는 재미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하시면 굉장히 도움 될 것 같아서 영상 남기겠습니다. 혹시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면 여기 제 개인 번호 010-4681-8425로 문자로 게이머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알트코인 하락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요. 주된 원인으로는 미국의 새로운 관세 정책이 지목이 되고 있는데요.
달러화 가치가 상승을 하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상대적으로 하락을 하게 되는데요. 또한 시장의 불안감이 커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레버리지 포지션을 정리하는데 이로 인해서 60달러 포지션이 청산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하락이 단기적인 조정이 있다라고 보면서 무역전쟁이 장기화될 경우에 추가적인 하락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고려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종전에 대한 회담이 영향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소유자가 지금 감소를 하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코인판의 자금이 줄어들면서 알트코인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것도 사실이고요. 비트코인 매수의 압력의 감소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제 생각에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단돈 1만원만 잃어버려도 기분이 나쁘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만약 그 돈이 수천억이라면 어떨까요? 영국의 한 남성은 8,000개의 비트코인이 들어있는 외장하드를 실수로 잃어버렸습니다. 그는 수년째 쓰레기 매립장을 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여러분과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일까요? 혹시 여러분이 사용하는 노트북이나 회사의 컴퓨터, 심지어 스마트폰에도 숨겨진 코인이 있다면 그냥 지나치실 건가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숨겨진 코인 찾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숨겨진 코인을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코인을 찾았거나 찾는 방법이 어렵다면 여기 번호 010-4681-8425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개인 맞춤 가이드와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10원도 하지 않기 때문에 빨리빨리 참여해서 이 숨겨진 코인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투자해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장기 상승 종목을 찾아야 됩니다. 하지만 그런 종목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기도 하고 큰 목돈이 필요하죠. 그렇다면 작은 돈으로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장은 어디일까요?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수백 수천 개의 밈코인 중에서 제가 13개를 선별을 했는데요. 그 중에 단 3개라도 대박이 터지지 않을까요? 만약에 그 코인 중 하나가 100배, 1000배 상승한다면 이 기회를 놓치는 게 오히려 비합리적인 선택이 아닐까요? 아직도 망설이고 계시나요? 이 와중에 다른 사람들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황금의 열쇠를 잡을 것인가 놓칠 것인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X였습니다.